근데 진짜 길이 없어. 높이가 진짜 높다. 이 텐트는 이제 쿠팡에서 육만 원 주고 샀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 점 오 인용. 아까 텐트 치고 안에 있는데 좀 비가 오는 것 같아가지고, 아, 비 안 와야 되는데. 내 집 마련 ocean view 한 시세 육만 오천 원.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 짜장면 그리고 싸이버거. 아, 진짜 맛있겠다. 지금 먹을 게 전투식량 밖에 없는데 그 전투식량도 뜨거운 물 넣으라 해가지고 뜨거운 물도 없어서 그럼 물 넣고 한 시간 정도 불려야 되는데 완전히 다이어트하기 딱 좋은 코스. 섬이 너무 크다. 이거 비 오면 어쩌지? 이거 그냥 말아가지고 가방에 넣어야 되나 대충? 이제 저녁 먹으러 하산. 와, 저기 옛날 경찰서인가? 아까 왔던 곳 다시 와서 view가 진짜 맛집이다. 어, 밥 아까보다 맛있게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좀 이른 저녁 먹고 이제 다시 텐트로 텐트로 와, 다시 텐트로 돌아가는데 아까 저녁, 저녁 먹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렇게 자연의 오지에 사는 게 평화롭고 계속 힐링되고 그럴 것 같았는데 약간 내 스타일이 계속 뭐 하려 하고 하고 싶은 거 찾고 그런 스타일인데 자연에 계속 있다 보니까 어 되게 일단 할 수 있는 게 크게 많지 않기도 하고 뭘 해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고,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쉬러 뭐 이런 섬이나 자연에 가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계속 이 섬에 살아라 하면 되게 진짜 조선시대 때 유배 느낌처럼 받아들여질 것 같긴 해. 아까 밥 먹으면서 곰곰이 이 바다 보면서 밥을 먹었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이제 이게 집으로 가는 길이잖아. 평생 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 이때까지 자연 속에서 살고 싶다 생각만 진짜 많이 했는데 이렇게 직접 텐트 치고 와서 살아보니까 뭐 아직 잠은 하루도 안 잤지만 아, 도시에 뭔가 너무 절여져 있다, 너무 도시에만 살았다 느낌 들 때, 그럴 때 한 번씩 오면 되게 내 삶이, 와, 꽃게다, 꽃게. 와, 산에 꽃게가 있다. 도시에 되게 절여져서 도시가 마음 안 들 때 이렇게 섬이나 오지 같은 데 캠핑 한번 오면 일상의 소중함을 싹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
예쁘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아, 이제 옷 갈아입고 누웠는데, 아, 너무 여유롭고 좋다. 너무 좋은데? 와, 갑자기 확 어두워졌어. 진짜 자연에 있으니까 갑자기 확 어두워진다. 가로등도 하나 없으니까 라이터 안 챙겨오면 안 되겠는데? 와, 달이 진짜 밝다. 달이 너무 밝아서 별이 보일지 모르겠네. 방금 나가서 별을 좀 찍어봤는데 별이 진짜 잘 보입니다. 어, 이게 휴대폰으로 찍는다고 찍었는데 잘 안 당기고 직접 눈으로 봐야 됩니다, 이건. 이제 별 구경도 했으니까 자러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빠르긴 한데 여덟 시 십삼 분 빠르긴 하지만 밖에 밤이 되니까 모기가 많아져가지고 자러 가보겠습니다. 어. Good morning. 아, 밤에 한 시간마다 깼던 것 같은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벌레들은 밤에 잠 안 자나? 열한 시 사십 분 배 출발이니까 아홉 시쯤 출발해야겠다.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와, 큰일 났다. 괜찮겠지? 그 차가 아침에 예보에 비 안 온다 했는데 갑자기 비 온다고 생겼어. 뭔가 잘못됐다. 지금이 딱 비 안 오는 타이밍 같아서 바로 빠르게 텐트 걷어보겠습니다. 와, 지금 비 안 온다. 지금 빨리 텐트 걷어야 됩니다. 저 구름 몰려오면 이제 진짜 비 맞으면서 텐트 접어야 돼가지고. 일곱 시 십사 분이지만 텐트 빠르게 접고 배 타는 곳으로 먼저 가 있겠습니다. 와, 다 젖어가지고 바지가 너무 축축해지는데? 어, 어쩔 수 없다. 자연이 내려준 거니까 어쩔 수 없다. 그 제가 텐트만 말려야 되는 게 아니라 신발도 말려야 됐다. 와, 여기만 내려오면 끝이다 이제. 와, 내려왔다. 안녕하세요. 어? 걔가 도망쳤어. 아, 아까 산에서 내려오는데 꽃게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이즈도 한 뼘만 해서 밟을까봐 조심조심해서 왔는데, 어? 걔가 다시 내려왔어. 일단은 배 타는 곳까지 가 있어야겠다. 마을 게시판.
근데 이게 진짜 산이다, 산 안에. 한국에는 등산 문화가 활성화가 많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등산을 많이 다니는데, 해외 뭐 일본 같은 경우만 봐도 등산을 많이 안 다닌대요. 막 등산 산에 들어가는 거면 진짜 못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지금 딱 보이는 산이 그런 산. 들어갔다가 쉽게 못 나올 것 같은 산. 와, 내가 저 산 넘어서 언덕 넘어서 그 다음 언덕 넘어서 졌었네. 굴업도로 뭔가 자연에 더 승복하게 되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것도 진짜 고마운 거야. 아, 길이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 일상의 감사함을 찾았어. 뭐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나무들은 나무가 신기하게 자라네. 약간 지형이 다른 것 같아. 너무 예쁘다. 햇빛이 이제 저 먹구름에 가려지고 있어. 텐트 쳤던 곳. 이게 다 바다 쓰레기 아니야? 떠밀려온 것들 너무 많은데? 와, 근데 저기는 뭐 사막산이야? 모래 언덕에 산이 있는 것 같아. 아, 집안이 모래라서 나무가 저런 나무가 자라는 건가? 그래서 다른 건가, 나무가? 육지랑? 이런 자연에서 공룡이 또 먹고 살았겠지? 여기 막 버려진 사람 흔적들을 보는데 되게 묘하다. 이게 갯벌에서 입질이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비 오는 거였어. 헤헤이. 와, 무슨 흔적이지? 옛날 화장실? 이게 뭐지? 와, 진짜 자연에 오래 놔둔 풍경이다. 폐허. 뭐지? 곳간에다가 돌을 놔두나? 갑자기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 아, 지금 해가 너무 쨍쨍하게 떠가지고 아까 젖었던 텐트 말려놨습니다. 말리면서 전투식량, 뜨거운 물이 없어가지고 물 넣고 지금 햇빛 태양열로 좀 익히게 놔뒀는데 삼십 분 있다가 먹어야겠습니다. 여기 텐트랑 그 텐트 밑에 방수포 다 말리고 이제 다시 짐을 쌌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사 분인데 이제 드디어 배 타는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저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세수 좀 하고 이제 배 탈 준비를 하겠습니다. 휴후. 아, 드디어 배 왔다. 그럼 이제 굴업도 영상은 여기까지.